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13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그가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으니 길이가 100규빗이요 너비가 50규빗이요 높이가 30규빗이라. 백향목 기둥이 4줄이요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가 있으며 기둥 위에 있는 들보 45개를 백향목으로 덮었는데 들보는 한 줄에 15이요 또 창틀이 3줄로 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대하였고 모든 문과 문설주를 다 큰 나무로 네모지게 만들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대하였으며 또 기둥을 세워 주랑을 지었으니 길이가 50규빗이요 너비가 30규빗이며 또 기둥 앞에 한 주랑이 있고 또 그 앞에 기둥과 섬돌이 있으며 또 심판하기 위하여 보좌의 주랑 곧 재판하는 주랑을 짓고 온 마루를 백향목으로 덮었고 솔로몬이 거처할 왕궁은 그 주랑 뒤 다른 뜰에 있으니 그 양식이 동일하며 솔로몬이 또 그가 장가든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집을 지었는데 이 주랑과 같더라. 이 집들은 안팎을 모두 귀하고 다듬은 돌로 지었으니 크기대로 톱으로 켠 것이라. 그 초석에서 처마까지와 외면에서 큰 뜰에 이르기까지 다 그러하니 그 초석은 귀하고 큰 돌, 곧 10규빗 되는 돌과 8규빗 되는 돌이라. 그 위에는 크기대로 다듬은 귀한 돌도 있고 백향목도 있으며 또 큰 뜰 주위에는 다듬은 돌 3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를 놓았으니 마치 여호와의 성전 안뜰과 주랑에 놓은 것 같더라. 솔로몬 왕이 사람을 보내어 히람을 두로에서 데려오니 그는 납달리 지파 과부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니 놋쇠 대장장이라. 이 히람은 모든 놋일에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구비한 자이더니 솔로몬 왕에게 와서 그 모든 공사를 하니라. 그가 놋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그 높이는 각각 18규빗이라. 각각 12규빗 되는 줄을 두를 만하며 또 놋을 녹여 부어서 기둥머리를 만들어 기둥 꼭대기에 두었으니 한쪽 머리의 높이도 5규빗이요 다른 쪽 머리의 높이도 5규빗이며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를 위하여 바둑판 모양으로 얽은 그물과 사슬 모양으로 땋은 것을 만들었으니 이 머리에 7이요 저 머리에 7이라. 기둥을 이렇게 만들었고 또 두 줄 석류를 한 그물 위에 둘러 만들어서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에 두르게 하였고 다른 기둥 머리에도 그렇게 하였으며 주랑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의 4규빗은 백합화 모양으로 만들었으며 이 두 기둥 머리에 있는 그물 곁 곧 그 머리에 공같이 둥근 곳으로 돌아가며 각기 석류 200개가 줄을 지었더라. 이 두 기둥을 성전의 주랑 앞에 세우되 오른쪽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야긴이라 하고 왼쪽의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보아스라 하였으며 그 두 기둥 꼭대기에는 백합화 형상이 있더라. 두 기둥의 공사가 끝나니라.
4월 16일 화요일의 큐티온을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붙드시고 인도하심 가운데 주님의 음성 듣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절을 보면 솔로몬이 자신의 왕궁을 건축하는 데 소요된 기간이 나옵니다. 바로 13년이었습니다. 이에 앞선 본문에서는 성전을 건축한 시간은 7년이라고 나옵니다. 다윗의 언약을 이어갈 왕들의 거처를 마련한다는 것에서 이 왕궁을 건축하는 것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이 열왕기서 어디에서도 이에 대한 부정적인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이상한 것을 보게 됩니다. 성전에 비해 왕궁 건축이 훨씬 오랜 기간이 소요되었고 그 규모 면에서도 왕궁의 본 건물만으로도 성전에 비해 2배 정도가 컸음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내용을 단 12절로 요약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이 열왕기상에서는 왕궁 건축 기사를 성전 건축과 성전 봉헌 기사 사이에 삽입 기사 형식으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성경이 단순히 한 나라의 역사 기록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사를 기록한 것이라는 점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당시 저자에게 중요했던 것은 인간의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역을 기록하는 것이고, 따라서 비록 그 규모나 건축의 기간은 성전에 비해 2배 정도 되지만 왕궁 건축에 대해서는 간략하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통해 한 가지 중요한 영적인 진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양이 아니라 삶의 질로 평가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주님의 부름을 받아 사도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베드로가 성령을 받기 전과 받은 후의 시간은 결코 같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평생 하나님을 위해 일하며 살아왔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바리새인으로 자기의 의를 세워갔던 시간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 하나님의 의를 세워갔던 시간이 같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생명의 날로 주신 시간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어디에 사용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위해 우리의 시간과 삶을 내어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고 귀한 시간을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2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솔로몬은 성전의 주랑 앞에 두 개의 기둥을 세우고 하나님이 세우실 것이다 라는 뜻의 야긴과 하나님께 능력이 있다라는 뜻의 보아스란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의 이러한 행위는 고대 다른 나라 왕들의 행위와 비교해 볼 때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거기에 성전을 건축한 솔로몬의 이름이나 성전 건축을 위해 준비한 그의 선왕 아버지였던 다윗의 이름을 기록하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만을 나타내는 이름만 붙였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 역사상 아주 위대한 일을 했지만 그것으로 자신의 이름을 남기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성전을 짓고 또 두 개의 놋기둥을 세움으로써 오로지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고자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 지음받은 존재들입니다. 우리에게 놀라운 재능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놀라운 일을 이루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범사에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립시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 참으로 복되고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의 삶이 이처럼 영광스럽고 순전한 삶이 되기를 소망하며 또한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나에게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보호하심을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능력을 주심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하루 모든 순간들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우리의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원하오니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